8월 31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부터 마지막 절 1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극단적인 생각을 가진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실 것이기 때문에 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님 당장 내일 오실 것처럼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성도들에게 신세지며 살았습니다. 이런 형제들이 교회 안에서 골칫거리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에 사도는 바로 그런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자신의 예를 들어 권면합니다. 자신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 어떻게 사역했는지 말합니다. 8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직접 일하며 번 돈으로 먹고 자고 하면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성실하게 일하면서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복음을 듣는 자들에게서 도움을 받아 생활하는 권리가 없었던 것일까요? 9절 말씀에서 사도는 말합니다. 아니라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서 사례를 받는 것이 당연한 일이요 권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도가 그 당연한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던 이유는 복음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철학 지식을 전하는 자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자신의 철학 지식을 설파했습니다. 그리고 듣는 자들에게서 돈을 받아 생활했습니다. 사도는 자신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고 생활비를 받게 되면 사람들이 행여 사도가 전하는 복음을 철학 지식에 불과하다고 오해할까 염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비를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의 가치를 바르게 심어주기 위해 사례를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번듯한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수백 명, 수천 명의 성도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작은 교회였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아직 어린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마땅한 권리인 사례를 요구한다는 것은 아직 믿음의 초보에 있는 성도들을 넘어지게 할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가난한 교회에, 작은 교회에 과도한 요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도는 복음이 복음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갓 복음을 믿는 성도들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사도는 이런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잘못된 종말론에 빠져 성실하게 살지 않고 있는 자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나처럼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성실하게 일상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는 9절 하반절 말씀에서 말합니다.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신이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수고하고 고생하며 밤낮으로 일한 것처럼 여러분 역시 성실하게 일상을 살아가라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희가 누군가에게 권면한다면 그 권면의 힘은 말에 있지 않습니다. 결코 말에 있지 않습니다. 적어도 저희가 누군가에게 권면할 수 있다면 바로 그 힘은 저희의 삶에 있습니다. 저희의 삶이 먼저 본이 될 때 그 말에, 그 권면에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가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삶이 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땅히 주장하실 수 있는 하늘의 영광과 권세를 다 포기하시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우리 주님과 같이 또 사도와 같이 누군가에게 먼저 삶으로 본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다른 이들에게 참된 권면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사도는 13절에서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14절에서는 이 편지에서 사도가 권면하는 말들을 순종하지 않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지목해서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도의 결론은 그들을 완전히 떠나거나 부끄러운 상태로 두는 것이 아닙니다. 15절 말씀이죠. 그들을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합니다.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일하지도 않고 이런저런 문제를 일으키고 여러 성도들에게 불편을 주는 자들, 그렇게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자들이 부끄러움도 느끼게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합니다. 그들을 향해서 선을 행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분명한 잘못을 범하고 있는 자들을 계속해서 권하고 돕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그들이 권면을 받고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포기하고 싶고 조용히 관계를 정리해 버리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희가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려고 해도 참 힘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의 선한 행실이 반드시 선한 열매로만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도리어 핍박으로 돌려받기도 합니다. 도리어 나를 음해하고 나에 대해 못된 소문을 퍼뜨리는 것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선을 행하는데 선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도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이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선으로 돌아오지 않는 현실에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때가 이르매 거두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보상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선하신 주님의 본을 잘 따라 모든 이들에게 선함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예수님처럼 사도처럼 먼저 삶으로 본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9절 말씀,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삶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 많은 이들에게 본이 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으셔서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될 그 열매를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을 본받게 하옵소서. 사도의 권면을 새기고 사도의 삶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누군가에게 본이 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때가 이르면 주님께서 거두게 하실 열매를 기대하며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닮아 끝까지 선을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과 전염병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열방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전쟁은 그치게 하시고 전염병은 멈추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평화와 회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며 아파하는 피조물들의 신음에 귀를 기울이는 열방이 되게 하옵소서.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이르기 전 인생들의 그릇된 삶의 방식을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고 새기고 삶으로 순종하는 말씀의 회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주님의 몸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교구 순장님들과 교사 순장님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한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믿지 않는 가족들 속히 구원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수요일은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입니다. 두 분 선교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 지역의 공동체가 여러 시험을 이기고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 되어 성숙하고 복음으로 열매 맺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각 센터의 교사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문연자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권오순 권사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그리고 최애랑 집사님의 아버님을 위해서 이외에도 수술하신 이후에 또 시술하신 이후에 회복 중에 계신 분들, 또 코로나에 확진되신 분들, 또한 오랜 질병으로 투병 중에 계신 분들, 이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은총이 넘쳐날 수 있게 해달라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